아, 라오스가 오늘부터 야간 통행금지 시간이 생겼습니다. 아마 영업하시는 업장들은 지장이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마사지 가게나 업소들, 비엔티엔에 오늘 많은 그 확진자가 생겨서 아, 이제나 저제나 하는데 역시나입니다. 안돼 안돼, 아, 남이 그거 들면 안돼, 이리 와. 아, 제가 영상 찍기도 이렇게 사실 힘드네요. 바깥에서도 안에서도 남이가 호기심이 많으니까 뭐든지 건드리니까. 그래서 어떨 때는 영상을 좀 쉴까라는 생각도 하는데, 제가 또 구독자님들은 매일 기다리신다는 메시지가 오니까 쉴 수도 없고. 그런데 이 코로나가 지구 전체를 뒤덮었잖아요. 없어지지 않을진데 어떻게 이것을 헤어나갈지. 뭐 베트남은 정말 굶어 죽는 사람이 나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제가 직접 확인은 못했어요. 베트남을 가지 못하니까. 지인한테 들었는데 바깥에 못 나가고 돈 없고 잘 자리 없고 길에서 굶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뭐 한국분은 아니겠죠. 보통 심각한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온갖 뉴스를 봐도 지구촌 어디를 비춰봐도요, 안타까운 소식만 들려오는데, 어떻게 하면 이 난관을 극복하고 헤어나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사실 밤잠을 많이 설치기도 한답니다. 좋은 지혜가 있으시다면 댓글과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망연자실이라는 이야기 있잖아요. 망연자실. 카메라 맞추고 이 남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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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딴짓 못하게 잡고 하다 보니까 에어컨을 켰는데도 땀이 나네요. <laughs> 참 세상 산다는 게 만만치 않고 녹록치 않다는 거.
생각은 늘 많아지죠. 제게 연락 오시는 우리 교민분들 용기와 힘되는 이야기, 메시지를 전달하지만 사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저도 그분들한테도 정말 큰 힘이 못 돼서 미안도 하고 저만 어떻게 억지로 버티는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도 들고, 한국도 상당히 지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죠. 그래도 많은 분들이 얘기하더라고요. 대한민국으로 들어오면 먹고 자는 문제는 해결이 된다. 그래서 들어오라는 분도 초기엔 있었고요. 지금은 이제 들어오지 말아라. 나이 먹고 여기 들어와 봐야 할 일도 없고 들어오는 순간 참담해진다. 차라리 돈 적게 들어가는 라오스에서 한번 버텨보시는 게 좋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들 해주셨어요. 바라옵건대 우리 비엔티엔 교민회라든지 방콕 교민회, 각 세계 지역 교민회들이 큰 몫을 합니다. 혹시라도 아사 직전에 놓이는 교민들 있지 않게 어려운 가운데 십시일반 모아가지고 나눔 행사를 또 계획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한국 교민들은 식사를 못해서 영양 섭취를 못해서 큰 사달 난 분들은 없어요. 그게 힘이 되는 거죠. 오늘 같은 날은 그냥 바깥에 탁 나가가지고요. 차 빵 달리고 가서 좋은 음식점 있으면 한 상 탁 차려놓고 먹방도 막 찍고 지인들이랑 같이 맥주 한 잔 마시고 막 이런 걸 사실 좀 찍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할 만한 장소가 <laughs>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길거리에서, 공원에서, 시민들 조깅하는 곳에서, 오래간만에 이제 이사한 집에서 이렇게 영상을 테스트 겸, 여기 실내 조명이 이렇게 밝지가 않아요. 할로겐 램프인데 켜놓으면 이제 한참 있다가 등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 겸 영상을 올려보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뭐 특별한 뭐 화두가 지금 없습니다.
아, 그리고 참 제가 어느 분이 댓글 남기셨어요. 저 서른네 살이고 연봉 사천만 원 되고요. 나이 서른네 살이고 아파트 스물네 평짜리 있어요. 저 가능할까요? 저 결혼 속에서 중매업소 아니에요. <laughs> 저하고 저를 좋아하는 우리 한국에 있는 혼자 계시는 우리 남성분들 비엔티엔 오시면 그런 자리를 한번 이렇게 마련해 보겠다. 특별한 비용 안 들이고 소개비 같은 거 안 받고, 그래서 제가 그 컨텐츠로 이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오래 와서 사시면서 지내시면서 현지의 라오스 여성들과 어, 생활 속에서 리듬을 맞춰보면서 교감해가면서 만나보자. 만나는 자리까지는 내가 주선을 해보겠다. 근데 어떤 분이 제가 뭐 결혼 중매 업체나 어, 국제 결혼 소개하는 것으로 오인을 하셨나 봐요. 저 그런 거는 안 합니다. 저하고 친한 분들, 제 후원클럽방 들어와 계시는 몇 분들, 그분들하고 하던 이야기를 제가 영상에 하는 거고요. 또 한 가지 목적은 잘못된 정보와 오보로 돈 많이 들이시고 실질적으로 결과는 없이 돌아가시는 분들 많고, 그것 때문에 재외국민들, 교민들 이미지가 흐려지는 일이 있어서 그런 영상이 요즘 인터넷 카페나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요. 현혹되는. 그거 제대로 바로잡아 보자고, 그거 인식 잘 하시라고 올린 영상이었습니다. 오해하지 마시옵소서. 오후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